골드만삭스에서 관세는 그럼 진짜 미국의 고용을 증가시킬 수 있느냐, 뭐 요런 이야기를 내놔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트럼프가 얘기하는 건 그거잖아요. 관세 해가지고는 죽어가는 미국 내 제조업을 살리겠다. 살려야 한다. 우리의 제조업. 약간 이거라서 지금 관세가 시작이 된 건데 그럼 진짜 그런가? 이거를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관세가 옛날 과거에는 고용으로 이어진 사례가 있기는 하대요. 근데 그게 언제냐면 1890년이고요.
그렇죠.
1964년입니다.
1890년이요?
1890년에. <laughs> 그래서 미국 주석판 산업이 영국
1890년이면 동학농민운동하고 있을 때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때 뭐에 관세했냐면 주석판 뭐 이런 거에다가 이제 표적 관세 해가지고는 산업을 살려야 한다 해서 살려냈었다라고 하고요.
어, 그렇군요.
1964년 같은 경우는 유럽의 닭고기 관세에 대한 보복으로 소형 픽업 트럭에 대한 관세를 부과를 했는데 이로 인해서 외국산 수입이 줄면서 미국 내 이제 소형 픽업 트럭을 많이 만드는 일자리가 생겨난 적이 있대요. 근데 이것마저도 1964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맨 최근이 1983년이에요. 그래서 일본산 대형 오토바이에 대한 고율 관세 하면서 이 오토바이 쪽에 성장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사례들 제가 말씀드린 다 사례가 표적 사례입니다. 그래서 딱 그 제품, 딱 그 섹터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트럼프의 관세는 어떻죠? 광범위합니다. 모두가 지금 관세를 똑같이 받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는 표적 조치와 달리 특정 산업이나 품목에 국한되지 않고 광범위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좀 이제 이거는 약간 논문적인 그런 분석인 거예요.
네.
그래서 관세 보호를 받는 산업의 고용 효과를 따져봤을 때 관세율이 10%포인트 상승했을 경우 고용은 평균 0.4%, 중앙값 기준으로 0.2% 증가합니다. 이게 뭐 의미가 있나요? 0.2%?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럼 중간재에 부과된 관세로 인한 비용 상승, 그러니까 비용이 오르니까 고용이 오를 거다, 뭐 요건데 만약 비용이 1% 오르면 평균 고용이 0.6% 오르고요. 중앙값 기준으로 0.3% 감소합니다.
음,
감소입니다. 2002년에 부시가 철강 관세 했을 때 이때도 다양한 산업에서 고용 감소가 오히려 일어났다라고 골드만삭스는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통계적인 거에 기반한 시나리오라고 봤을 때 관세를 보호해서 고용 증가가 10만 명이 된다면 원가 상승으로 인한 고용 감소는 50만 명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도대체 득이냐라고 골드만삭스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런 광범위한 관세는 미국 역사상에서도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수치상으로 정확하게 표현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결론적으로는 결국에는 무역 보호주의 정책이 전체 고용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줄 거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뭐였냐면 경기 둔화에 따른 고용 감소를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고용 둔화는 이보다 더 클 수도 있다라는 게 골드만삭스의 결론이었습니다.
네. 그 사실 뭐 지난 2018년에 이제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하고 그다음에 EU와의 관세를 이제 서로 조금씩 부과하면서 쿼터제로 바꾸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네.
그랬을 때도 물론 트럼프가 승리에 이제 성취감을 느꼈고 실제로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그 자동차를 위시한 공장들이 미국으로 많이 가면서 그때 생긴 게 이제 조지아라든지 앨라배마 공장, 뭐 이런 현대차 공장 이런 것들이 생기기도 했는데 지금은 시대가 자동차가 메인이 아니에요.
막, 네. 현대차 공장.
그러니까 반도체 AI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렇다면 사실 인텔이 원래 잘했으면 인텔이 하면 되는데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미국 회사가 있느냐.
맞아요.
그러니까 TSMC를 울며 겨자 먹기로 AMD가 쓰고 엔비디아가 맡기는 상황이고 하다못해 최우방국 중에 한 곳인 한국의 삼성전자도 지금 파운드리에서 못 만들잖아요.
쓰고 있죠.